안녕하세요. 성지순례하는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저는 지금 서소문 역사공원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연극 정하상을 무료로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날짜나 이런 것들은 제가 자막으로 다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하 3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소문 역사박물관의 자세한 위치는 제 지난 영상 서소문 순교성지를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칼 조형물이 있는 이 건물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서소문 역사박물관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박물관 지하 3층 콘솔레이션 홀에서 연극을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극에 대한 것은 직접 관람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연극을 보기 전에 정하상 성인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면 좋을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하상 바오로 성인은 정씨 사형제의 셋째 정약종의 아들입니다. 네, 그리고 연극을 들어가시기 전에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보시면은 백부이신 정약현, 이분께서는 천주교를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정약전, 정약종, 정약용 세 형제는 모두 천주교를 믿다가 유배를 당하거나 죽음을 당했습니다. 정하상 성인은 신유박해로 폐허가 된 조선 천주교의 재건과 그리고 성직자 영입에 특별히 기여를 하셨습니다. 사람이 세상에 살아있는 것은 아주 작은 것도 모두 천주의 힘입니다. 나서 길러주고 도와 보살피시고 보호하여 이끌어주시며 죽은 뒤에 상을 받는 것은 더 따지지 않더라도 살아서 지금 받은 은혜도 이미 지극하여 비길 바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죽기까지 받들어 섬기기를 어떻게 해야지만 그 은혜에 만분의 일이라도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연극 정하상을 마치고 나온 상태이고요. 네, 연극은 1시간 동안 진행되는데요. 일단 박물관이니까 조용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연극을 모두 보고 마치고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요. 9월 3일부터, 오늘이죠. 9월 3일부터 9월 11일까지 이 연극은 관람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공연 시간 같은 경우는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은 16시, 그리고 수요일은 16시와 19시 30분, 그리고 일요일에는 11시와 16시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월요일은 공연이 없습니다. 혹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사무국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는데 제가 밑에 번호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위치 같은 경우는 저 뒤에 보이는 지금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의 그 콘솔레이션 홀, 그러니까 지하 3층입니다. 그곳에서 연극은 상영된다 할까요? 연극이 공연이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옆에 개소리가 많이 나왔는데 과연 이게 녹음이 제대로 됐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그러면 이렇게 지금 좋은 연극을 소개시켜드리는 걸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